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선 좋아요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요새 전 세계적으로 파이코인이 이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새 멤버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혹시 이제는 파이코인 한번 채굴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요. 그거 눌러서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알아봐야 되는 거 함께 알아보면 더 쉽고 또 재밌게 볼 수 있겠죠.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어제 라이브 했을 때 많은 분들이 또 오셔서 같이 함께 재밌게 또 이야기 나누고 후원해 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 파이코인 오늘은 개당 4,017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여러 곳이 있고요. 거래량이 제일 높은 곳은 게이트.io로 나오네요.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어제 라이브 했을 때 이쪽 구간이었죠. 거의 3달러 갔다가 저항을 맞고 내려왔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주무시니까 역시나 올라갔죠. 주무셔야 올라갑니다. 코인이라는 건 원래. 자, 다시 다 말아 올렸고 다시 3달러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가격 2.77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알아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네트워크 트위터. 내용이 하나 올라왔죠. 언제나 그렇듯이 개척자, 개발자, 사업체는 적극적으로 협력하여 혁신을 주도하고 파이네트워크가 지속 가능하고 분산되고 강력한 커뮤니티로 유지되도록 초대합니다. 오픈 네트워크가 출시된 지금 파이네트워크에 어떻게 기여하고 계신가요? 자, 우리에게 물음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이제 오픈 네트워크 하면서 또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고 가격도 공개가 되면서 가격적인 부분에서 많이 이제 실망하신 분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 뭔가 계속해서 우상향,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떨어지는 와중에서도 이 파이코인은 든든하게 버티면서 오히려 우상향, 너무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속으로 이제 깜짝 놀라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멤버들이 또 들어오고 들어오면서 채굴 어떻게 하냐, 그리고 기존에 있던 분들은 노드를 그러면은 한번 돌려보자, 이거 뭐 수지타산 나올 것 같은데 노드는 또 그러면 어떻게 돌리냐, 그렇게 알아보면서 지내고 있죠. 어제 라이브에서도 이제 초반에는 노드에 관련된 내용이 많았고, 오늘 오전 시간에는 노드에 관해서 좀 공부를 많이 바싹 했습니다. 노드에 관해서 많이 알게 됐고, 이제 누구에게 이제 설명해 줄 수 있을 만큼 노드 컴퓨터 본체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됐습니다. 자, 본사에서 우리에게 묻는 거는 어떻게 기여하고 있는가? 뭐 우리가 지금 이제 이렇게 활동하는 게 뭐 기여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파이코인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어떻게 하면 더 채굴할 수 있을까? 뭐 그런 생각, 그런 것만 해도 뭐 사실 도움이 되는 거죠. 자, 들어온 김에 팔로워 확인해보고 가죠. 자, 오늘 팔로워 393.7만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이제 400만 목표 잡고 쭉쭉 치고 나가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하나 올라왔죠. 파이뉴스, 파이 블록 익스플로어 인터페이스에 노드 섹션이 추가되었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밑에 보면 이제 노드 적혀 있죠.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뭔가 또 본사에서 준비를 하고 있는 거겠죠. 요즘에는 노드에 관한 관심이 또 집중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1인자 다오월 캡처가 올라왔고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극도의 공포 상태에 있는 반면 파이코인은 극도의 탐욕 상태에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비트코인과 어떤 행보가 지금 정반대입니다. 지금 다른 알트코인들도 사정이 좋지 않고요. 하지만 파이코인은 그쪽으로 이제 좀 수급이 쏠리면서 사람들이 이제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코인들이 재미가 없고 돈이 안 되는 것 같고, 오히려 뭐 악재만 가득한 뭐 솔라나 이런 거, 그런 걸 오히려 팔고 파이코인을 구매하신 분들은 오히려 수익이 더 나고, 이런 상황이 펼쳐지니까 사람들이 입소문을 통해서 더욱더 들어오는 것 같고, 당연히 세력도 이미 들어와서 자리 잡고 있겠죠. 아래 위로 이제 막 이렇게 크게 움직임이 일어나는 거는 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라고 봅니다. 다음 파이네트워크 멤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우리에게 항상 본사보다 먼저 최신 소식을 유출해주는 유출 아저씨. 요즘에는 유출 안 하고 있네요. 그래도 계속 따라다녀 봐야겠죠. 언제 또 유출해줄지 모릅니다. 밑에 캡처가 하나 올라왔고 파이코인의 어떤 차트 흐름 올려준 것 같네요. 파이코인 아마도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코인 출시였을 것이다. 강점, 가격 상승, 건강한 유용성, KYC, KYB, 수백만 명의 사용자의 손에 있는 코인, 앱, 제3자 통합, 전체 암호화폐 공간의 관심. 자, 키워드를 이렇게 쭉 나열해 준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설명보다는 파이코인에 관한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는 키워드 이렇게 쭉 나열해 줬습니다. 다음 유출은 어떤 게 될 것인지 유출 아저씨의 행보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네트워크 월드로 들어왔습니다. 좋은 아침 목요일, 매우 활기차고 축복받은 목요일 아침을 기원합니다. 계속 전진하세요. 이번 주는 길었지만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이 여러분에게 최고의 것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힐링의 메시지와 사진을 또 올려줬습니다. 자, 이제 숨은 그림 찾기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거 봤는데 파이 마크가 없어요. 이제 숨은 그림 찾기 안 하는 것 같고 그냥 뭐 잔잔한 좀 서정적인 우리 멤버가 어디에 가서 이렇게 멋진 힐링의 사진을 찍는지 요 정도만 이제 보면 될 것 같아요. 파이 마크를 찾으려고 계속 봤는데 안 보입니다. 뭐 계속 찾아보겠지만 앞으로도 잔잔한 사진 함께 보면서 뭐 기분 정화시키고 뭐 그 정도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집이 보이는데 현대식이죠. 근데 위에는 조금 초가집 느낌으로 이렇게 지푸라기를 얹어놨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호수인지 뭐 또랑인지 이렇게 보입니다. 풀도 아주 푸릇푸릇하고 여기가 겨울이 아닌 건 확실하죠. 다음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함께 보죠. 여기도 캡처가 이렇게 올라왔고요. 파이 정보 교환 1시간 동안의 청산량은 71만 달러였습니다. 4시간 청산 거래량, 24시간 청산 거래량. 레버리지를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주된 힘이 매우 격렬하게 상승할 것입니다. 매수만 하고 매도하지 마세요. 누구나 파이를 구매합니다. callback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차와 주택을 판매하여 파이를 긴급 재활용합니다. 화폐계의 새로운 슬로건. 자, 레버리지를 절대 사용하지 마라. 이거는 좋죠. 선물 거래하지 마라. 항상 Kim Si hwang TV에서 방송할 때나 라이브 할 때도 말씀드리죠. 선물 거래는 절대 하지를 마라. 골로 간다. 항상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만약에 포지션을 잡는다면 그때부터 반대로 갑니다. 항상 등 뒤에 CCTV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선물 거래에는 아예 발도 안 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밑에는 뭐 무슨 문구예요 이게? 자동차와 주택을 판매해서 파이를 긴급 재활용합니다. 이거는 뭐 잘 모르겠어요. 자동차와 주택을 판매해서 파이를 구매해라 뭐 이런 느낌인데 뭐 그 정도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채굴 열심히 하고, 요새 노드도 이제 정상으로 돌아왔으니까 노드 컴퓨터 본체 돌릴 수 있으면 돌리고, 이 정도 하면은 뭐 아주 즐겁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news.py로 들어왔습니다. 그림이 올라왔죠? 아무래도 지금 트위터의 소식들 보면 현재 파이코인에 대한 어떤 가격적인 부분, 요런 부분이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파이코인은 오히려 반대로 올라갔으니까 이슈가 더욱더 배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트위터의 소식들도 가격적인 부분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내용을 함께 보죠. 파이코인 FUD를 무시하세요. 그들은 우리를 과소평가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그저 몽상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틀렸습니다. 1달러, 10달러, 50달러 각 단계는 파이어의 연료를 공급합니다. 100달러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게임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만들 준비가 되셨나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누군가가 이렇게 등산을 하고 있는데 1달러부터 10달러, 50달러. 50달러가 이제 고지다. 이렇게 해서 고지에 올라왔는데 그 다음 장면을 보면 살짝 떨어졌다가 이제 더 큰 게 이제 100달러가 남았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50달러까지 왔으면 이제 정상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다. 이런 거를 말해주고 있는 거죠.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가 2.8달러를 돌파했는데 파이는 사기다 외치던 사람들은 어디에 있나요? 파이코인 0.6달러에서 지금까지 4배 이상 올랐는데 다음 물결은 4달러일까요? 40달러일까요? 처음에 비관적이었던 친구들에게 이 글을 전달하고 괜찮냐고 물어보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요즘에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죠. 팟가들이 어디 갔냐? 다 사라졌다. 어디 가서 지금 팟가들이 지금 뭘 하고 있을까? 오히려 궁금해하는 모습이 많죠. 그들도 열심히 지금 채굴하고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자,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보죠. 그것은 친절한 상기입니다. 파이오니어. 그는 2010년 비트코인 2개의 피자를 사 먹는데 10,000개의 비트코인을 주었습니다. 현재 가치는 1억 2천만 달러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파이코인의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3달러의 가격은 이에 대한 약간의 깨짐일 뿐입니다. 같은 실수를 하지 마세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자, 과거에 비트코인의 가치가 아주 낮을 때 피자를 시켜 먹었던 사람이 있었죠. 그 당시에 사 먹었던 피자 후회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게 기사를 본 것 같아요. 자, 지금 우리 파이코인도 항상 제가 보여드리지만 일봉으로 봤을 때 며칠 안 지난 거죠.
나중에 이제 진짜 한 3년 뒤 봤을 때 점같이 보이는 아주 작은 부분으로 보일 겁니다. 염려되는 거는 좀 너무 급하게 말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구렁이처럼 스물스물 올라가는 우상향, 그거를 원합니다. 지금은 조금 너무 오바다, 너무 급하다, 너무 급하게 올라가면 골이 깊어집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거죠. 천천히 스물스물 구렁이처럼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다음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에 가입하는 것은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지진 않지만 그만두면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계속 전진하고 계정을 확인하고 더 많은 파이를 벌어보세요. 디지털 통화의 미래는 노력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계속해서 뭐 꾸준하게 채굴해줘라. 이런 내용이죠. 다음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소식들을 지금 빠르게 보고 있습니다. 시간이 계속 오버되고 있기 때문에 파이코인 예상보다 더 빨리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상위 11등 암호화폐에 올랐고 아직 최상위 거래소에도 없습니다. 이 모든 경제 거인들이 파이에 대해 알게 되었을 때의 FOMO를 상상해 보세요. 일찍이 믿은 자들에게는 하늘이 한 개입니다. 자, 그러면서 밑에 보면은 많은 기업들이 보입니다. 대기업들이, 세계적인 기업들 지금 보이고 있죠. 지금 뭐 협력업체들이 거래소 위주로 나오고 있는데 다른 분야의 기업도 좀 공개가 되면은 여기서 더욱더 뭐 펌핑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다양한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조금 있다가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의 인기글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